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아, 아.
필요 없어.
필요 없어.
잠깐만, 잠깐만.
필요 없어.
아, 그럼 단체로 하려면 우리 이거 여, 여기 말고 여기서.
아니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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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제대로 좀.
<laughs>
세상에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준비 좀.
<laughs> 정말 뜬금없이 나오는 거야. 뭘 굳이 낮춰야 돼?
레디?
안녕하세요. 너썰들 왜 안 하냐고.
너가 너가 첫 스타트네.
네가 너썰들
너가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해야지.
나도 무릎 꿇어야겠다. 키 커야 하니까.
뭘 굳이 무릎을 꿇어. 그냥 앉은 자리요.
앉아. 어디 저 백오십 앞에서 무릎을 꿇을 생각을 해.
미안해. 백칠십이야.
정신 차려!
<laughs> 자, 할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너썰들 아니에요.
그럼 그렇게
네, 그래서 오늘의 사연은 뭐죠?
오늘 사연은 열여덟 살 임준혁이라고 하는 익명으로 어, 저희에게 온 사연이에요.
임준혁이라고 하는 익명이요? <laughs>
임준혁이라고 했거든.
그 임준혁으로 하는 익명이요?
그냥 익명으로 안 하면 안 돼?
네, 그래서 오늘의 사연은 뭐죠?
오늘의 사연.
<laughs> 둘이서 북치고 장구치고.
야, 이번에 미공개 영상 많이 나오겠다. 야, 유튜브 각!
에이, 편집점!
유튜브 각!
편...
그래서 오늘의 사연은 뭐죠?
오늘
둘이 뭐하냐고! 꽁트 찍어요!
<laughs>
아니, 우리 이거 연습하고 가자. 야, 이거 연습하고 가야 돼.
미안한데 난 문제가 없는데 너가 지금 문제야.
이거.
내 얼굴을 보자마자 웃잖아.
안 웃게 생겼어?
야!
그러니까
오늘의 사연은 뭐죠?
오늘의 사연은 왜 네가 웃어? 나 지금
야!
난 문제가 없는데 너가 지금 문제야.
지금 웃음 꾸역꾸역 잘 참고 있는데 왜 웃냐고? 아, 얘 한 대만 싸다고 때려. 이 정도면 안 될 것 같아.
이리 오세요.
<laughs>
어.
그래서 오늘의 사연은 뭐죠?
오늘 사 <laughs> 아, 맞다.
<laughs> 얘, 야, 뭔데?
아, 자.
그냥 서로 안 바라보면 안 될까?
아, 그래.
죽었다. 누구야?
저는 카톡 알림음을 듣고 핸드폰을 보자 제 친구 최영빈에게 온 카톡이더라고요.
야, 뭐냐?
카톡 내용 여기다 다시 하면 되겠다. 야, 타이밍 좋다.
아!
야, 나 남자 목소리 잘 내지 않았냐? 이 정도면 잘 내지 않았냐?
오케이.
나 좀 잘했는데?
잘 됐어. 당근 당근.
오케이. 야, 뭐.
미의 목소리는 널 위해 요소를 해주면 좋겠지.
형님은 무슨, 씨. 그리고 여서 안 받아. 난 자만추거든.
야, 솔...
야,
왜 대본이 없는 걸 말해? 이거 제보해야 돼. 대본이 없어요, 여러분.
왜 애드립 정도 줬잖아.
보여주고 싶다. 별로 나가고 싶진 않았지만 어떻게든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놀러 나가게 되었습니다.
안녕.
너 왜 자꾸 사람 대사를 뺏어가? 승은이가 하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
이게 뭐지?
우리 화해하자.
화해.
예, 같이 놀았던 사람이거든요.
아, 아 지인분의 사연이셨군요.
제 지인분의 사연이었습니다.
이런 세상에, 세상에
그래서
기막히군.
<laughs> 왜 이렇게 땅콩 같아?
<laughs> 딱 들어가자.
너
썰.
네, 다음에 봬요.
다음 주.
다들 좋은 꿈을 가졌다. 어, 근데.
너의 꿈은 뭐니?